엄청 뜨겁지, 나. 그런 모양으로 되는 거야? 오, 잘한다. 빨래다. <laughs> 밀려간다. 아, 밀려간다. 밀려간다. <laughs> 뭐 같다고?
이걸로.
이걸로 같아?
멍 때리기.
<laughs> 안 다츄?
다리야, 나 셔틀런 후유증 있어.
<laughs> 셔틀로 도대체?
엄마 그 자막에다가 최근에 우리 딸이 학교에서 팝스했다고 써줘.
홉세 몇 등급 했죠?
50m 3등, 50m 달리기 3등급, 셔틀 왕복 원래 달리기 3등급, 42개. 저거 뭐야? 뭐였지? 악력 그거 3등급.
악력.
그리고 유연성 2등급. 7cm.
예, 역시 유연성.
이게 다 보여줘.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이러면 잘 뛰시네?
허리 아파서 어떡해. 11살이 벌써 허리 아프면.
꼬꼬댁 꼬꼬댁. 종이 색종이가 날라와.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고 음료수 마셔도 되고.
음료수 마실까 아이스크림 살까?
음료수는 있긴 있어. 시원하진 않지만.
어떤 거? 아, 모구모구?
밀키스도 있고, 모구모구도 있고.
모구모구? 바로 먹으면 노르.
빨리 먹으면 빨리 먹어야지.
아, 그러면 쭈바로 먹어야지.
그치, 오늘은 금방 먹을 거야.
주물러.
뭐 콜라? 콜라 맛?
요즘에 콜라가 없더라고.
이것도 못 말랐구나.
마셔본대.
이런 맛.
마셔, 더 마셔도 돼.
별론가 봐. <laughs> 그렇게 해서 콜라가 아이스크림이 부서지니?
어.
지는 거야? 과연 사이즈가 맞을 것인가? 오! 오! 꽤 사이즈가 오, 괜찮은데?
훌륭한데?
올. 안 사길 잘했다.
와! 와!
누워라, 한숨 자.
뭔가 카즈미보단 좀 좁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한 줄 알았어.
다리가 짧아서 어쩔 수 없어.
<laughs>
아, 역시.
안녕하세요. 초보 인형계입니다. 초보 인형계입니다. 사실 저는 인형계 하는 재미가요.
걷어버리는구나.
먹이를 <laughs> 음식을 주는 재미가 아니라 음식을 먹는 재미를 하는 거라서요.
어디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
그래?
음.
암튼 저는 지금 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인형 쌀밥, 인밥. 아니면 쌀형.
쌀형은 뭐야?
쌀밥 할 때 쌀, 인형 할 때 형, 쌀형. 뭔가 쌀 형님 같은데. 여기에 밥 베이스예요.
두 개짜리.
아, 잠시만 봐.
머리가 완전 커튼이네, 커튼.
나?
어.
이거?
<laughs> 커튼이 <laughs> 휘날린다.
아니, 내가 이렇게 해서 바람쌤을 자꾸.
음.
제가 지금 무슨 영상을 보는지 아세요? 여러분?
모르겠는데요.
저도 안 알려줘요. <laughs> 이게 뭐 편집할 때 우측 하단에 민점이입니다라고 써주세요. 우측 하단에, 우측 하단, 좌측 하단 말고요.
네, 알겠어요.
우측 상단 말고 좌측 상단 말고 우측 하단이야.
저장의 타임을 또 올려주고. 그런가 봐. 시원하다.
숯이 되게 길쭉하네?
그러게. 동글동글한 숯이 아니네.
어, 동글동글한 숯이 아니고 길쭉한 숯이야. 와, 불꽃이 막 튀네? 이 정도 양으로 충분히 쓸 수 있나?
더 있어.
더 있어?
처음에 너무 세면은 타버릴까 봐.
응, 응.
적당한 양은 좀 보려고.
이 정도. 조금 사이드에서 하나씩 하나씩 구워야겠다 이제.
갑자기 열이 막.
네, 숯이 서로 옮겨 붙으면은 불이 그다음부터는 화력이 세지니까 계속 지켜봐야 돼.
음. 음. 음.
그래서
닭꼬치의 개수에 비해 <laughs>
숯이 너무 과하지?
숯이 너무 과하고 판도 너무 과해. <laughs> 우리 가족이 먹기엔 딱 좋긴 해. 라면하고 먹기는 개수는. 야, 안 돼.
청춘은
바로 청바지.
지금 봐봐봐.
비주얼 좋은데?
봐.
아빠 바른다.
이야.
조금만 발라봐. 좀 짤 수도 있어. 너무 많이 바르면.
아, 맞다. <laughs> 더러, 더러, 더러.
<laughs> 내가 간을 좀 짜게 했나 봐. 좀 짜게 됐어. 그 밑에다 놔도 돼.
먹어볼까?
응, 먹어봐. 어때? 맛있어?
불에 구우면 다 달아. <laughs> 오, 오, 와다닥 소리 났어. 파 맛이 전혀 안 나지? <laughs> 아, 파는 별로야?
파가 맛이 없는 거야? 고기가 맛이 없는 거야?
다.
파?
파?
<laughs>
<laughs> 진짜네? 왜 아깝다.
원래 되잖아.
내
아, 지금 찾으려고 그러는데.
거기, 캠핑장에도 있어. 토끼풀.
오, 되게 크다.
놔주세요.
하지만 여기까지만 잡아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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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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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신기하게 하지 마. 나만 안 그래?
소세지랑 뭐냐 저거 생선인가? 옥수수?
어.
알았어.
어?
비주얼이 되게 <laughs> 군옥수수 비주얼이야.
그치? 가면 팝콘 될 것 같아.
바나나 맛나.
어?
진짜?
진짜?
왜 바나나 맛이 나, 옥수수에서?
바나나 튀김에?
신기하다. 아,
내 샤워지. 아, 눈 따가.
눈 따가워?
괜찮아? 근데 이거 뭘로 덮어? 얘로 이렇게 해야 돼? 뜨거워. 됐어? 여기다 놓고 볼래? 나도 밥을 먹어야 되거든?
와, 남이다. 아니야, 그만, 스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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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니, 저기 못 올라가.
무서워.
<laughs> 아빠 도망. <laughs> 귀공격.
<laughs> 힘 엄청 들어가. 힘 엄청 들어갔지. 너 얼굴 빨개졌어. <laughs> 서연이를 살려주는 건 아빠다. <laughs> 뚝 소리 난다 방금.
왜 아파? 똥꼬?
<laughs> 아빠가 담갔다 놨다 담갔다 놨다 했어.
딱딱해서? 잘 말아줘야 될 텐데. 밥을 좀 많이 넣었어. 밥이. 과연? 밥이 좀 많아.
<laughs>
근데?
진짜 죽었다. 맛있어?
나와, 나와! 나오지 마.
손 엄청 귀여워. 손이 아주 전문가시군요. <laughs> 오, ASMR.
팝콘 튀기는 소리가.
<laughs> 만든 건가?
내가 만든 거.
음.
아이슬라임 베이스.
와, 대박.
이름이 있어.
이름이 있어?
소다 에이드 슬라임.
<laughs> 오, 괜찮은데?
소다색이잖아, 이거.
찰떡 같은 이름인데?
두 번째, 자고 일어났을 때 나.
침이, 침이야? 침을 표현한 거야?
그다음에 공기가 흘렸을 때 나.
<laughs> 와,
더 크게 해볼게, 한번.
오,
우와!
와, 에, 바람 날아간다.
잠깐만, 잠깐만. 오, 먹고 싶다. 아니, 나 그냥 이렇게 해서 먹어.
아, 그냥 먹는데.
아, 그래?
어. 우리 딸 입맛에 탁 맞아야 될 텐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떡 좋아하니까요.
나도 조금만 떠주세요. 저도 식으면 맛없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밀떡이야.
밀떡이요?
음.
나 밀떡 좋아해, 난 쌀떡. 나 쌀떡?
밀떡파야, 쌀떡파야.
나?
음.
선생님 둘 다 좋지 뭐 그냥.
쌀밀떡밥. 밀쌀떡.
국물 떡볶이에는 밀떡이 어울리는 것 같아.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맛있다.
됐어? 안 매워. 안 매운 거 샀어.
레전드다.
입맛에 착착 맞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많이 먹어.
소희 살짝 매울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응. 아빠 매워?
괜찮아? 아니, 아빠는 안 괜찮아.
그렇게 놓으면 되지 않을까?
저쪽으로 가라! 저기로 가라!
저쪽으로 가라.
저기로!
<laughs> 어, 야, 조심해. <laughs> 아, 귀여워.
갑니다. 그리고 콩라면이
<laughs> 과연 고구마가 성공할 것인가?